살면서 미쳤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당신은 단 한 번도 목숨 걸고 도전한 적이 없었던 것이다. 안녕하세요. 도전88입니다. 농지를 보유한다고 다 농업인으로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농업인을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고요. 그리고 농지원부와 농업경영체 등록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거를 구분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농지원부를 만들면 무엇이 좋은지, 그리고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업인으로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방법. 일단은 농업경영체 등록을 해야 되겠죠. 그죠? 농업, 축산업, 양봉업 등 농업경영체 등록에 등록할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 농지원부 등재, 농지를 1000제곱미터 경작 또는 시설하우스 330제곱미터를 경작하는 경우를 농업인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농지원부만 등록을 해놓으면 자동적으로 농업경영체에 등록이 되는 줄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각각 따로 신청해야 합니다. 두 제도는 서로 다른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농지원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농지원부는 농지에 관한 공적인 기록이 아니라 농업인에 대한 공적인 기록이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농지원부가 아니라 농지대장으로 바뀐다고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죠? 자, 그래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이 농지원부 작성을 신청하지 않는 경우에는 해당 농가에 대한 농지원부는 존재하지 않는다. 즉 신청해야 된단 말입니다. 농지원부를 농지를 샀다고 구입했다고 해서 농지원부가 자동적으로 생기는 건 아니고, 그죠? 자기가 신청을 해야 됩니다. 신청을 하지 않으면 그 농지원부라 하는 걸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참고사항으로 농지원부 작성 및 관리 지침. 농지원부는 농지의 소유 및 이용 실태를 파악하여 이를 효율적으로 이용 관리하기 위하여 작성 비치하는 것입니다. 농지 농업 관련 정책 수립과 추진을 위한 기초 자료로 활용하고요. 농업인 및 자격 여부 확인 등을 위한 기초 자료로 활용을 합니다. 참고로 농지원부는 농지 관리 및 농업정책의 효율적 추진을 위해 작성 비치하는 행정 내부 자료로서 경작 변동사항 등을 실시간으로 갱신 관리하는 것이 아니며 세금 감면 대상자 확인 및 농협대출 등을 위한 확인자료로 농지원부를 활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해당 기관에서 그 적정 여부를 판단하여야 합니다. 본인이 주민등록상 주소가 있는 곳에서 농지원부를 등재 신청하였다고 하여도 별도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농업경영체에 등록하지를 않으면 농업보조사업을 받지 못합니다. 즉, 농지원부만 만들었다고 해서 내가 보조를 좀 받고 싶다, 안 된다는 일이겠죠, 그죠? 자, 일단 보조에 대해서는 뭐 어떤 보조가 있는지는 농가경영체 등록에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원부는 농지법에 따른 농지의 이용 실태를 관리하기 위하여 작성하는 기초자료일 뿐 농업보조사업을 위하여 작성하는 기록은 아닙니다. 그리고 농지원부는 농업경영체 등록과 달리 해마다 신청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걸 한번 신청하고 나중에 이제 해당 지자체에서 농지원부를 1년에 한 번씩 떼봐야 됩니다. 제대로 기재대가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하고요. 그래, 잘못 기재대가 있는데 예를 들면 내가 농사를 짓고 있는데 해당 지번이 휴경으로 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양도세 팔 경우에 양도세에서 지장이 생기니까 8년 자경에도 지장이 생기고, 그러니까 반드시 그 1년에 한 번은 그 농지원부를 떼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농지원부는 해마다 신청하지 않아도 되고요. 농업경영체는 해마다 본인의 경작 농지에 대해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확인해야 합니다. 농지원부는 농가주 사망 등의 경우 사본 편철 처리되며 정리되고, 농지원부에 등재된 농지는 소유권 변동, 임차기간 만료 등의 사유가 발생할 경우 담당자가 해당 농지원부의 농가 주의 요청이나 농지원부 관리 시스템의 관리를 통해 정리를 합니다. 농업경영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업보조사업을 받으려면 농업경영체 등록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직불금, 기타 비료 지원 등 모든 농업보조사업의 대상 농가는 농업경영체에 등록한 농업인입니다. 농업경영체에 등록하지 않은 농가는 농업보조사업을 받지 못합니다. 농지원부와 농업경영체는 다른 제도이므로 농사를 짓는 사람이 농지원부만 등재 신청하고 농업경영체는 등록 신청하지 않으면 농지원부만 만들어지고 농업경영체는 등록되지 않습니다. 각각 따로 신청해야 합니다.
농업경영체에 등록하였다 하더라도 각각의 농업보조사업마다 신청 자격이 다릅니다. 예를 들면 기본형 공익직불제와 논이모작, 또 그 논농업이라고 하죠. 그죠? 직불제는 신청 자격이 다릅니다. 기본형 공익직불제 신청 자격은 기본형 공익직불제 대상 농지에서 1년 이상 경작한 후 3년 안에 공익직불제를 신청하는 농업경영체에 등록한 농업인 이어야 하고요. 다만 신청 농업인이 농업경영체 한 등록 최초 날짜가 기본형 공익직불제 신청일 기준 직전연도 1월 1일까지 농업경영체에 등록되어 있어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논이모작 직불제 신청 자격은 기존 쌀직불금 대상 농지에 보리, 밀, 조사료 등 식량 또는 사료작물 직전연도 10월부터 다음해 5월 말까지 경작한 농업인으로 1년 이상 경작하지 않아도 첫 해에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공익직불제의 종류와 요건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농업경영체 변경갱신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농업경영체는 매년 농업보조사업 신청 접수를 받는 기간에 농업경영체 등록한 내용의 변경에 따라 농업보조사업의 내용은 달라지므로 농업보조사업을 받으려는 의무적으로 농업보조사업은 정부 보조금이 지급되므로 농업경영체 변경 등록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잘못된 내용으로 농업보조사업을 받는 경우에는 해당 사업 법규에 따라서 과태료 또는 형사고발 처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농업보조사업을 받을 계획이 없는 농가는 농업경영체에 변경 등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조사업이 필요 없다 하면 경영체 등록할 필요가 없다, 뭐 이런 이야기죠. 그죠? 근데 대부분 뭐 농업경영체 등록을 해놓으면 좋겠죠. 농업보조사업은 농업인이 신청을 하면 보조금을 지급하고 해당 사업이 완료되는 일회성 완료사업입니다. 일회성 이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원래 신청했다고 내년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고 또 다시 또 신청해야 된다. 뭐 매년 신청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전년에 직불금을 신청하고 직불금을 지급받았어도 당해 연도에 다시 직불금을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년 신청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모든 보조사업은 농업인이 행정기관에 신청하면 행정기관은 해당 농업인의 자격을 심사한 후 보조금을 줍니다. 자신이 농업인인 사실은 자신만 알며 신청하지 않는 자에게 농업보조금을 지급하는 것 자체가 위법입니다. 그래서 신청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뭐 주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겠죠.
이상으로 농업인, 농지원부, 농업경영체 등록에 대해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좀 길더라도 잘 이해가 안 되면 반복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꼭 필요한 것은 뭐 메모를 해놓든지 뭐 이렇게 기억을 해놨다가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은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도전88이었습니다.